느느느 세상에.
오, 잘한다. 오.
<laughs>
네, 한번 들려주세요. 자, 여러분들 그 노래 스포에 있어서는 약간 저희가 자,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찾았어요?
네.
자, 마크야 지금 댓글에 <laughs> 마크야 너도 평생 자랑해주면 안 돼 이러고 있어.
적당히 좀. 아, 찾고 있었는데.
잠시만, 이거 뭐야.
V에 밑에져 있어요. 네.
네. 자, 잠깐 들려드릴게요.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. 자, 슈퍼원 타이틀곡 One입니다.
네, 이게 진짜 스포입니다.
와! 아! 안 돼!
네, 이런 느낌입니다. 저는 원래 들려줘요. 마크씨 가만히 계세요. 괜찮으니까.
딱 들어가기 전까지 인트로를 느껴보시죠.
아, 네.
와.
네, 여러분들.
와.
아, 그리고 뭐야, 마지막 그 파트 한 번만 들려줄 수 있을까요?
와, 충격이야.
왜냐면 사실 어차피 공개돼요.
맞아. 맞아.
그리고 계속 무한정 기다리는 거는 우리 팬분들이 좀 답답할 수도 있거든요.
마크야 조용히 좀 해봐.
<laughs>
<laughs> 마크야 조용히.
마지막 저희가 조금 약간 이제 혼신의 힘을 다해서
거기가 맞나요?
맞아.
우리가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? 그래도
아, 이게 메인이에요, 솔직히.
좀 더 뒤일 거예요.
어떻게 보면 메인이에요.
정말 내 몸 안에 있는 에너지를 다 써서 마지막을 한다.
우리 백현 best of best. 여기야, 여기.
네, 약간 요런 느낌의 또 이제 그렇습니다.
아, 약간 뭔가 그거 같네. 진짜 어벤져스 같네요.
이렇게 스포를 한다고?
어벤져스 노래가.
네네. 우리 이제 태용 씨.
내가 봤을 때 태용 형이랑 루카스도 약간 당황했어.
아, 근데 원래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.
그쵸.
사실 저는 이제 솔로 앨범이 나오기 전에 진짜 거의 막 전곡 거의 다 들려줄 정도로.
전곡 다 들려주셨어요?
네. 그래서 이제 팬분들이 미리 반응을 보는 거죠.
와, 형 진짜 다르다.
아, 이거 좀 안 좋네.
보고 아니다 그러면은 바로 바꿔.
아, 바로 빼고.
타이틀곡 바로 바꿔야 돼.
좋네.
네.
와, 좋은 아이디어.
항상 우리
노하우가 있어.
팬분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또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.
오, 형 그냥 흙
네. 자, 아무튼 오늘 이제 스포를 이제 간단하게 아무튼 오늘 또 이렇게 이제 태용이랑 루카스는 이제 또 뮤직비디오 지금 촬영 현장에 있기 때문에
들어야 돼, 들어. 오케이.
네.
저희가 너무 오래 붙잡아 둘 수 없기 때문에 태용이랑 루카스는
그거 뭐라고 했어 방금?
What?
말했어요?
괜찮아요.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 있어. 이 친구 두 명은 왜 뮤직비디오
<laughs> 스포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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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포일.
형, 적당히 해야지.
왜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 있는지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태용 씨랑 루카스 씨는 마지막 인사하고 빨리 가주세요.
안 해! 안 할 거야!
근데 이러다가 나중에 형 공유 못 받는다 이제 스케줄. <laughs> 멤버들 얘기 안 하는 거 아니야?
얘기하지 마.
자, 마지막 인사해주세요.
네, 뭔지 모르니까.
진짜. 아, 형 너무해, 진짜 너무 나쁜 사람.
<laughs>
진짜.
너무나
어떡해. 아, 이제 저희는 뭐 또 다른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
<laughs> 귀여워.
맞아요.
<laughs> 귀여워.
일단은 슈피 원 진짜.
다 다른 차.
열심히 열심히 있잖아요. 네.
That's right. 그래서 뭔가 좀 더 잘 됐으면 좋겠고 우리의 뭔가 퍼포먼스에 솔직히 이번에는 사랑과 힘을 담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루카스도 한마디 해주세요. 여러분 잘 지내요? 잘 지내요? 네. 그러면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
안녕. 자, 이제 네,
고마워요.
네.
고생해 얘들아.
루카스랑 태호이는 갈게요 이제. 네, 안녕히 계세요.
얘들아 고생해.
안녕. 바이바이. 바로.
형.